아니, 의사가 보이스피싱에 어? 사십일억이라는 돈을 털렸다 합니다. 이 의사는 무슨 죄를 그렇게 많이 지었습니까? 어? 아니, 검사가 그리 겁이 납니까? 검사, 서울중앙지검 검사입니다. 검사 누구누구입니다. 그 전화해봐야 다 그 사람들이 전화를 갖다가 다 불화시켜놨기 때문에 정확하게 중앙지검의 검사, 검사들한테 그 전화 가는 게 아닙니다. 그것도 모르고, 어, 이때까지 의사를 합니까? 사십일억이라는 돈을, 어, 아니, 그 검사가 아니라 판사든지, 어, 대한민국에 누가 오더라도 죄가 없으면 말로 주느냐 말입니다. 줄 리가 없자는 말입니다. 검사가 오가지고, 어, 조사를 하든지, 어, 뭘 하든지, 내 죄가 없으면은 아무 돈 줄 이유도 없고, 그런 거 아니냐 말입니다. 본인이 뭐가 이상이 있으니까, 어, 검사가 하니까 겁을 내가지고 사십일억이라는 돈을 의사가 준 거 아니냐 말입니다. 그 보이스피싱 걸려가지고, 대한민국 의사들도 그렇고, 어, 뭐 공무원들 안 걸린 줄 압니까? 공무원들도 걸립니다. 다 죄가 있기 때문에 검사를 가면 겁을 다 내는 겁니다. 적어도 검사라고 존칭을 쓰고 검사를 하면은 요즘은 인터넷 잘 돼 있습니다. 인터넷 들어가서 그러려면 전화를 해가 일일사 전화를 걸어보면은 어, 그 전화번호가 다 나와요. 거기 맞는 거지. 그 사람들이 전화번호 올려놨고 전화번호 그 전화번호 해준다 해서 맞겠습니까? 지금은 농어촌 할매 할배들이 걸리는 게 아니고 공무원들, 어, 의사들, 있는 사람들이 사자 돌린, 어, 사람들이 다 걸린다는 겁니다, 지금. 왜? 다 죄가 있는 거 아닙니까? 본인들이. 사자 있는 사람들 다 본인들이 죄가 있어요. 검사가 무슨 검사입니까? 죄가 없는데. 그래, 뭐, 뭐, 백원에 와서 뭐, 비비든지 말든지, 어, 압수수색 영장 가고 하든지 말든지, 내가 죄가 없으면은, 어, 아무런 뭐, 관계 없는 거 아니냐고. 검사를 간다고 사십일억을, 뭐, 통장에 있고, 통장이 잔고가 뭐, 잠기고, 뭐, 통장을 쓸 수 없다, 있다. 다 그런 거를 왜 그렇게 듣느냐 말입니다.
적어도 일일사를 걸든지 검찰청에 전화 한 통만 했으면은 되는 거예요. 그 사람들 올려놔고 그 사람들 전화번호 주는 거는 전부 가짜라 말입니다. 의사 정도 하면은 그래도 배웠고, 어? 촌 할매들보다 못하는 거예요. 요즘 촌 할매들도 안 걸리는데. 그래서 우리나라는, 어, 우리나라 사람들은 다 법에 걸림돌이 다 있는 거예요. 경찰이고 검찰이고 판사고 무엇이 겁이 납니까? 제가 했으면 제가 받으면 되고, 감옥에 보내면 사모되고, 죄를 지으시면 살아야지. 당연히 죄값을 받아야 될 거 아닙니까? 무엇이 그렇게 겁이 나느냐 말입니다.